평소에 제가 즐겨 입던 옷도 아니고 하니까 솔직히 굉장히 어색한데 그래도 이렇게 입으니까 좀 색다른 것 같아요. 시즌 중에 이렇게 옷을 입고 돌아다닌다? 좀 상상하지 못하는 그거거든요. 그래서 되게 어색하지만 색다른 것 같아요. 어, 일단 이렇게 어떻게 보면 첫 촬영에 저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린다는 마음 전하고 싶고, 오늘 첫 촬영이지만 좀 서로 다들 어색해 했을 텐데 그래도 재밌게 다 이끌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되게 저는 재밌었고 다른 사람들한테도 이런 미스터 파렐이라는 채널이 좀 널리 널리 좀 알려졌으면 좋겠어요. 영민이 형도 긴장을 하고 있구나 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놀랍고, 그리고 서로 그냥 편하게 라운드 하는 것 같아서 굉장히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어, 제가 우승한 지 거의 어느덧 삼 년 가까이 돼가고 있는데 올해는 좀 우승을 하면서 저를 도와주신 분들과 저희 스폰서 분들께 좀 보답을 좀 하고 싶어요. 그래서 물론 그렇게 생각한다고 따라오는 게 우승은 아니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잘 준비해서 우승을 다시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. 제가 좀 전해드리고 싶은 골프 쪽 좀 시크릿 서비스는 본인만의 스윙을 각색했으면 좋은 것 같아요. 물론 교과서적인 스윙도 있고 다 있지만 본인만의 스윙에서 더 저 잘할 수 있게 그렇게 만들었으면 좋겠어요. 너무 다른 걸 보면서 아 이거 좋고 아 저거 좋네 다 더 하려고 하지 마시고 본인만의 좀 스윙을 강조하면서 그렇게 치다 보면은 더 장점이 더 부각돼서 좋은 골프 플레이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미스터파렐 이제 막 이제 신생이 됐는데 좋은 정보뿐만 아니라 볼거리도 많고 하니까 많은 관심과 조댓구알인가? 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림 설정 그렇게 꼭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오늘 어, 기꺼이 출연에 응해준 우리 한별 씨한테 임진한 프로님께서 직접 친필 사인을 한 아미나 프리미엄 직접 전달을 해달라고 하셨습니다.
아, 프로님 감사합니다.
네.
잘 먹겠습니다.
우리 임진한 프로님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사랑합니다.